미스트롯 삼 김용빈, 상금의 절반을 나누기로 결정. 감동적인 선택에 뜨거운 박수. 그의 출연료는 얼마나 올랐을까? 오랜 시간 동안 트로트라는 장르가 지닌 매력과 정서를 꾸준히 전해오던 한 가수가 드디어 새로운 역사의 한 페이지를 열었다. 티비조선의 인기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트롯 삼 결승 무대에서 김용빈은 그간의 수많은 고난과 역경, 그리고 가족에 대한 깊은 사랑과 희망을 한껏 담아낸 공연으로 시청자와 심사위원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의 당당한 우승 선언과 함께 이번 결승전은 단순한 경쟁을 넘어 한 사람의 인생 서사를 증명하는 감동의 장으로 기억되고 있다. 오랜 세월, 무대의 뒤편에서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온 김용빈은 누구보다도 진심을 노래하는 가수로서 수많은 이들의 공감과 응원을 받아왔다. 젊은 시절부터 차가운 현실 속에서도 음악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놓지 않았던 그는 결승 무대에서 자신의 모든 아픔과 기쁨, 그리고 가족을 향한 그리움까지 한껏 불러일으키며 눈물과 박수를 동시에 이끌어냈다. 오늘 이 글에서는 미스트롯 삼 결승전에서 보여준 그의 환상적인 무대 뒤 이야기와 감동적인 선택, 그리고 우승 이후 급상승한 출연료와 다가올 새로운 도전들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고자 한다. 오랜 길을 걸어온 이야기. 김용빈의 음악 인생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다. 어린 시절, 가정의 어려움 속에서 홀로 음악의 꿈을 키워온 그는 수많은 좌절과 역경을 딛고 일어나 자신만의 목소리를 만들어냈다. 무대 뒤에서 수없이 흘린 땀방울과 눈물은 그 어떤 화려한 퍼포먼스보다도 진솔한 감동을 선사한다. 그는 언제나 자신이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며 이 모든 고난이 있었기에 오늘의 내가 있는 것이라고 말하곤 했다. 그러한 그의 내면 깊은 이야기는 이번 결승전 무대에서 더욱 빛을 발하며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그동안 여러 소규모 무대와 각종 행사에서 묵묵히 활동해온 그의 발자취는 결코 눈에 띄지 않을 정도로 조용했으나 한편으로는 누구보다도 뜨겁게 음악을 사랑하고 진심을 다해 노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가 무대 위에 설 때마다 관객들은 단순한 가창력 이상의 감동, 한 사람의 인생이 담긴 이야기를 느낄 수 있었다. 그리고 이번 미스트롯 삼 결승전은 그런 그의 인내와 열정이 드디어 결실을 맺는 순간이었다. 결승 무대, 그 찬란한 순간. 미스트롯 삼 결승 무대는 평소의 오디션 프로그램과는 차원이 다른 장엄한 분위기로 진행되었다. 화려한 조명 아래 오랜 세월의 노력이 응축된 한 사람의 인생이 펼쳐지는 듯한 느낌을 주었다. 김용빈이 무대에 오르자마자 스튜디오 전체는 숨죽인 채 그의 첫 소절에 집중했다. 그의 목소리에서는 지난 시간 동안 쌓아온 고단함과 아픔, 그리고 그 속에 깃든 무한한 희망이 느껴졌다.
그는 단순히 음을 맞추는 것에 머무르지 않고 자신이 살아온 시간과 가족에 대한 그리움을 한껏 담아내며 노래를 불렀다. 특히 결승 무대 중반, 그의 목소리는 점점 더 깊어지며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파고들었다. 눈시울이 붉어지는 이들이 속속 나타났고 스튜디오 안은 한순간에 감동의 파도에 휩싸였다. 이러한 무대의 여운은 단지 그의 가창력만이 아닌 한 사람의 인생이 담긴 서사가 얼마나 강렬한 힘을 가질 수 있는지를 증명해 주었다. 무대 위에서 그의 눈빛은 과거의 아픔과 현재의 기쁨, 그리고 미래에 대한 희망을 동시에 담아내며 마치 오래전 잊혀진 추억을 되살리는 듯한 느낌을 주었다. 그 순간 관객들은 자신들의 기억 속에 담긴 가족의 얼굴과 잊고 지냈던 감정들이 떠오르는 것을 느꼈다. 그의 노래 한 소절 한 소절은 마치 누군가의 삶을 대신 이야기해주는 듯 모든 이들에게 큰 위로와 격려가 되었다. 가족에 대한 깊은 사랑과 기억. 김용빈의 무대가 특별한 이유는 단순한 가창력에만 있지 않다. 그의 노래 속에는 가족에 대한 따뜻한 기억과 애틋한 정서가 고스란히 녹아있기 때문이다. 결승 무대에서 그가 가장 먼저 떠올린 인물은 바로 하늘에 계신 사랑하는 할머니였다. 어린 시절부터 그의 곁을 지켜주며 언제나 응원해주신 할머니와의 추억은 그에게 있어 가장 소중한 자산이었고 그리움은 그의 노래에 깊은 감성을 더해주었다. 할머니는 그가 음악의 길을 걷기 시작했을 때부터 언제나 작은 무대나 방송에서 그의 목소리를 듣고 격려해 주셨다. 어려운 시절에도 내 목소리는 많은 이들에게 위로를 줄 수 있다 는 따뜻한 말을 건네며 그의 꿈을 응원한 할머니의 모습은 그에게 크나큰 힘이 되어주었다. 김용빈은 결승 무대에서 할머니를 향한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지금 이 순간에도 할머니가 자랑스러워하실 모습을 상상했다. 비록 할머니는 지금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하지만 그를 향한 무한한 사랑과 기억은 그의 노래 속에서 언제나 살아 숨쉬고 있다. 이러한 가족에 대한 진솔한 이야기는 많은 시청자들에게 큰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자신의 가족을 떠올리게 만드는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 인생의 진리와 사랑의 의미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다. 수많은 이들이 그의 무대를 보며 눈물을 흘리고 그동안 잊고 지냈던 가족에 대한 소중한 기억들을 되새기게 되었다. 감동을 넘어 사회로 퍼져나간 기부의 결정. 김용빈의 이번 우승은 단순한 개인의 영광을 넘어 사회 전반에 큰 울림을 주었다. 그가 우승 소식을 전한 직후 가장 먼저 눈길을 끈 것은 바로 상금의 절반을 기부하겠다는 결심이었다.
오랜 시간 동안 자신만을 위해 고군분투해온 그의 인생에서 이번 결정은 그가 얼마나 따뜻한 마음을 지녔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이었다. 기부 결정에 대한 그의 진심 어린 고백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다. 그는 오랫동안 받은 사랑과 응원을 사회에 조금이나마 돌려주고 싶다라는 말과 함께 자신이 받은 상금의 상당 부분을 소외된 이웃과 어려운 이들을 위해 사용하겠다고 약속했다. 이 같은 그의 선택은 단순한 금전적 기부를 넘어 음악을 사랑하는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울림과 본보기가 되었으며 동시에 트로트 가수로서의 그의 인격과 신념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다. 그의 기부 결정은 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 그리고 여러 사회 각계각층에서 뜨거운 반향을 일으켰다. 팬들은 그의 따뜻한 마음씨에 감동받았다라는 반응을 보였으며 여러 언론에서는 진정한 예술가는 자신의 성공을 사회와 나누어야 한다라는 평가를 내놓았다. 이러한 사회 환원 정신은 단순히 금전적인 지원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계기가 되었다. 급상승한 출연료와 다가올 음악적 도전. 김용빈의 이번 우승은 그의 음악 인생에 새로운 전환점을 가져왔다. 미스트롯 삼 결승 무대에서 압도적인 감동을 선사한 이후 업계에서는 그의 출연료와 관련된 소식이 연일 화제가 되었다. 과거에는 소규모 행사에서만 조용히 활동하던 그가 이제는 전국 각지의 대형 방송 프로그램과 예능, 광고 모델로서의 발판을 마련하며 그의 가치가 급격히 상승하고 있다. 업계 관계자들은 김용빈은 그동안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왔지만 이번 우승을 통해 전국적인 인지도를 얻으며 출연료도 상당한 폭으로 상승했다고 입을 모은다. 실제로 과거 몇몇 소규모 행사에서 받았던 출연료에 비해 현재는 방송 출연과 콘서트, 각종 이벤트에 참여할 때마다 그의 몸값이 크게 상승한 것으로 전해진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한 인기도의 상승을 넘어 그가 앞으로 음악적 도전을 통해 어떤 새로운 길을 개척할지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다. 또한 유명 음악 프로듀서와 작곡가들 역시 그의 무대에 큰 관심을 보이며 협업을 제안하고 있다. 특히 트로트의 거장으로 손꼽히는 몇몇 인물들이 그의 미래를 높게 평가하며 앞으로 함께 새로운 프로젝트를 진행할 가능성을 시사하였다. 이러한 움직임은 김용빈이 단순히 우연히 떠오른 스타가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다져온 음악적 역량과 진심이 만들어낸 결과임을 보여준다. 그의 상승세는 이미 방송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전국 각지의 콘서트 투어와 다양한 광고 캠페인으로까지 확산되고 있다.
한때 소수의 팬들만 알고 지냈던 그의 이름이 이제는 대중적으로 널리 알려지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와 관심이 더욱 증폭되고 있다. 업계 전문가들은 김용빈의 출연료 상승은 단순한 일시적 현상이 아니라 그가 앞으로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중요한 주자로 자리 잡았음을 의미한다며 그의 행보를 주목하고 있다. 동료 가수들과의 비교와 트로트계의 새로운 변화. 김용빈의 우승은 트로트계 전반에 걸쳐 큰 반향을 일으켰다. 한편으로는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대표적인 트로트 스타들이 이미 자리매김한 가운데 또 한편으로는 새로운 세대의 진정한 예술가로서 김용빈이 떠오르며 다양한 목소리들이 공존하는 트로트 무대가 재조명되고 있다. 그의 독특한 음색과 진솔한 감성은 그동안 다소 상업적으로만 평가되었던 트로트 장르에 새로운 숨결을 불어넣고 있다. 동료 가수들 사이에서도 그의 성공 소식은 축하와 격려의 메시지로 이어지고 있다. 여러 방송 프로그램에서 임영웅, 영탁 등 이미 대중에게 잘 알려진 스타들이 김용빈의 열정과 진심에 찬사를 보내며 그가 앞으로 트로트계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갈 주역임을 인정했다. 특히 영탁이 직접 참여한 신곡 프로젝트와의 협업 소식은 김용빈이 앞으로 보여줄 음악적 시너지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이처럼 트로트라는 장르가 오랜 전통을 이어오면서도 새로운 도전을 받아들이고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김용빈의 우승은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을 넘어 트로트계 전체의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계기가 되었다. 그의 따뜻한 인간미와 진정성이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키며 트로트가 단순한 유행을 넘어 세대를 아우르는 문화로 자리잡게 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 팬들과의 소통, 그리고 따뜻한 마음의 전달. 김용빈의 우승 이후 그가 보여준 또 다른 면모는 바로 팬들과의 적극적인 소통이다. 결승 무대 이후 진행된 다양한 팬미팅과 온라인 라이브 방송에서 그는 여러분 덕분에 오늘의 내가 있다 라는 겸손한 인사를 전하며 항상 팬들의 사랑과 응원에 감사하는 모습을 보였다. 직접 만나 소소한 이야기를 나누며 자신의 오랜 고난과 성공의 비결을 솔직하게 털어놓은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큰 위로와 희망을 주었다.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말 한마디 한마디에 감동받아 에스엔에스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 그의 노래는 내 인생의 위로다, 힘들 때마다 그의 목소리에 큰 힘을 얻는다라는 메시지를 쏟아냈다. 이러한 팬들의 반응은 단순한 우상 숭배를 넘어 음악과 인간에 대한 깊은 신뢰와 사랑이 깃들어 있음을 보여준다. 김용빈은 앞으로도 팬들과의 소통을 게을리하지 않을 것이며 이를 통해 자신의 음악이 더욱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전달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전했다. 특히 팬미팅 현장에서 직접 눈물을 흘리며 감사의 말을 전하는 그의 모습은 그동안 자신만의 길을 걸어온 외로운 고독과 동시에 수많은 이들과 나눈 따뜻한 정을 대변하는 순간으로 기억될 것이다.
그의 음악은 이제 단순히 귀로 듣는 소리가 아니라 마음으로 느끼는 온기와 위로가 되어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큰 힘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사회와 문화에 미친 긍정적 영향. 김용빈의 이번 우승과 기부 결정은 단순히 개인의 성공 스토리를 넘어 사회 전반에 걸쳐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중요한 사건으로 평가된다. 그의 따뜻한 마음과 사회에 대한 책임감은 음악이라는 매개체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과 희망을 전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 많은 언론과 평론가들은 이번 사건을 진정한 예술가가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라 평가하며 앞으로 그의 행보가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특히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웃들에게 손길을 내미는 그의 기부 결정은 사회 각계각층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 이러한 행보는 단순히 금전적 지원을 넘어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 속에서 서로를 돌보고 격려하는 따뜻한 마음의 가치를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계기가 되었다. 김용빈의 기부 정신은 많은 이들에게 나도 할 수 있다는 희망을 주었고, 이는 앞으로 다른 예술인들과 사회 지도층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된다. 또한 이번 사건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지닌 문화적 가치를 재조명하는 데에도 큰 역할을 했다. 오랜 시간 동안 변함없는 인기를 누려온 트로트가 단순히 과거의 유산이 아니라 오늘날의 사회와 소통하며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점을 많은 이들이 깨닫게 된 것이다. 김용빈이 보여준 열정과 진심은 트로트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과 그 잠재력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계기가 되었다. 앞으로의 도전과 기대. 김용빈의 우승과 함께 그의 음악 인생에는 새로운 장이 열리게 되었다. 결승 무대 이후 이어진 다양한 프로젝트와 협업 제안은 그가 앞으로 어떤 음악적 도전을 펼칠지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이미 여러 유명 작곡가와 프로듀서들이 그의 독보적인 음색과 진심을 담은 퍼포먼스에 주목하며 새로운 신곡 작업에 대한 기대를 모으고 있다. 특히 트로트의 거장 영탁과의 협업 소식은 많은 이들에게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영탁 특유의 세련된 작곡 스타일과 김용빈의 깊은 감성이 만나 어떤 시너지를 만들어낼지 그 결과물이 기대를 모으고 있다. 업계 내부에서는 이번 협업이 트로트계의 새로운 변화를 이끌어내며 젊은 세대와 기존 팬층 모두에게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제공할 것이라는 평가가 나온다. 더불어 전국 각지에서 예정된 콘서트 투어와 다양한 방송 출연, 광고 모델 및 예능 프로그램 출연 소식은 김용빈이 단순한 우연적 성공을 넘어 앞으로 안정적인 가수로 자리 잡아갈 것임을 예고한다. 그의 출연료 상승세는 이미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으며 앞으로 더욱 폭넓은 영역에서 그의 음악과 인격이 인정받게 될 것이라는 전망이 있다.
그의 이름은 이제 트로트계의 미래를 이끌어갈 주역으로서 국내는 물론 해외 시장에서도 점차 그 영향력을 넓혀갈 것으로 보인다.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책임과 사명. 김용빈은 이번 우승을 통해 단순한 인기 스타로 머무르지 않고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책임과 사명을 깊이 새기게 되었다. 자신이 걸어온 길과 그동안 받은 사랑에 보답하고자 음악을 통해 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전달하겠다는 그의 다짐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그는 앞으로도 진심을 담은 노래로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고 싶다라는 말로 자신의 음악 인생을 한층 더 발전시킬 각오를 밝혔다. 이러한 결심은 단순히 개인의 성공을 넘어 음악이라는 예술이 사회에 미칠 수 있는 긍정적 영향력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계기가 되었다. 그의 음악은 앞으로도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은 울림을 남기며 그가 가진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더욱 빛나게 할 것이다. 팬들과 동료 가수들, 그리고 사회 각계각층은 그의 이러한 선택에 뜨거운 박수를 보내며 앞으로 그가 어떤 새로운 도전을 펼칠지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문학의 전반에 미치는 여파와 새로운 트렌드. 김용빈의 이번 성공 사례는 문학의 전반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오랜 시간 동안 한정된 영역에서만 활동해온 트로트가 이제는 전국민적인 관심과 사랑을 받으며 다른 장르와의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가고 있다. 그의 성공은 많은 젊은 음악인들에게 도전의 용기를 주었으며 동시에 전통적인 장르에 대한 재평가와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여러 방송 프로그램과 음악 평론가들은 김용빈의 무대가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진정성과 인간미를 새롭게 재조명하는 계기라고 평가하며 앞으로 이러한 변화가 음악 시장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다. 그의 성공은 단순히 개인의 영광에 머무르지 않고 우리 사회가 오랜 전통과 현대적 감각이 어우러진 새로운 문화적 가치를 만들어 나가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이다. 마음과 음악, 그리고 앞으로의 약속. 김용빈의 이번 우승과 그 후의 활약은 단순한 한순간의 감동이 아니라 앞으로의 약속과 미래를 위한 도약으로 이어질 것이다. 그는 결승 무대에서 눈물과 함께 전한 진심 어린 고백, 그리고 상금의 절반을 기부하겠다는 따뜻한 결심을 통해 자신의 음악이 단순한 오락을 넘어 사회와 함께하는 예술임을 다시 한번 증명해 보였다. 그의 앞으로의 활동은 이미 여러 계획과 프로젝트를 통해 구체화되고 있다. 전국적인 콘서트 투어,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 출연, 그리고 해외 시장 진출을 위한 준비까지 그의 음악 인생은 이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다.
팬들은 그의 목소리와 감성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전해줄 것을 믿으며 그의 새로운 도전에 뜨거운 응원을 보내고 있다. 김용빈은 앞으로도 팬들과 소통하며 진심 어린 음악으로 세상에 작은 기적을 선사하고 싶다고 밝힘으로써 자신이 걸어온 길과 앞으로 나아갈 길에 대한 확고한 의지를 드러냈다. 그의 이러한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진정한 예술가의 표본으로 자리 잡게 되었으며 앞으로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역사는 이미 많은 사람들의 기대 속에 자리하고 있다.